요거를.
작성을 한 상황이고요. 내부를 보시면은 이 마우스를 가지고 이렇게 움직여 주셔도 되고요. 이쪽에 보면은 옥내 소화전이 있습니다. 옥내 소화전. 가시게 되면은 연결 송수관이 이 건물에 있어요. 연결 송수관하고, 물론 이제 저희가 옥내 소화전을 사용을 하니까는 옥내 소화전 송수구가 외부에 나와 있을 거예요.
요양병원에서 그렇게 많은 환자를 그렇게 빠른 시간에 사망자 없이 그렇게 대피를 할 수 있었는데요. 그게 뭐 어떤 뭐 그런 게 있나요? 그렇게 빨리 대피를 시킬 수 있었던.
일단 저희가 그 화재 시, 그 화재 발생 시 대처하는 매뉴얼이 자체 매뉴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또 소방서에서 저희한테 이제 그 화재 관련한 거하고, 그 다음에 이런 매뉴얼이 줘가지고 저희가 이제 직원들 교육을 시켜서 그런 매뉴얼이 이제 숙지가 돼 있는 상태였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한 40여 분의 이 화재 발생 동안에 저희가 잘 대처할 수 있었던 거는 화재하고 저희가 신고하고 나서 거의 소방대원들이 도착하는 시간이 5분 이내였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빨리 저희 직원들하고 또 옆에 계시는 우리 이제 간호 또 간병인들이 적극적으로 협조해가지고 빠른 시일 내에 제가 환자들을 대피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외에 저희 이제 그 지역에 있는 이제 그 소방대원들하고 지역 주민들이 또 적극적으로 협조해 줘가지고요. 아마 저희가 빠른 시일 내에 하면서 인명피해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원주 소방서에서 여기 문막 요양병원에 특화된 피난 약자를 위한 대피 매뉴얼을 제작을 해서 보급을 했다 그러던데, 아, 그게 아마 이제 평상시에 직원들하고 많은 교육이 이루어져서 요번에 큰 도움이 되지 않았나, 뭐 그런 얘기가 있던데 그게 맞나요?
네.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 자료를 받아가지고 저희가 동영상을 보고 또 그대로 저희가 이제 재현을 하면서 그런 그 교육 내용이 저희한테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그 출동한 소방관들하고 뭐, 저게 유기적인 협력 체제가 잘 됐다고 하던데, 그때 상황은 어땠나요?
네, 아주 잘 됐고요. 그러니까 소방관님들이 이렇게 진두 지휘를 너무 잘 해주셔서 거기에 따라서 직원들도 교육된 부분이 있어서 협조가 잘 돼서 시간이 단축되지 않았나 싶고요. 그러니까 일단은 소방관님들께서 지휘를 잘 해주셨어요. 이렇게 이렇게 진행하면 된다에 대해서 저희 직원들도 거기에 맞춰서 빨리빨리 대피할 수 있어서 예, 그래서 아마 더욱더 시간이 빠르고 예, 잘 됐던 것 같습니다.
저기, 그러면 여기 병원에 이제 저희가 작년에 여기 구조 손수건하고 이런 걸 비치를 시켰었는데, 유사 CS라고, 아, 여기는 안 돼 있었나? 구조 손수건이, 예, 그거는 그냥 너무,
네, 구조손실은 저희가 아직 저희가 그때 받지 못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뭐, 됐나요? 이 정도?
네, 그 CCTV, 아, 아닙니다. 저거 CCTV를 좀 확인을 먼저 해보고 말씀드려야 될 것
네.
음.
같아요. 어떻게 130명이나 되는 환자를 1시간여 만에 모두 대피시킬 수 있었습니까?
평상시 BIM 시스템을 활용한 3차원 비대면 훈련을 통해 건물 내부 구조를 익혀놓은 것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BIM 시스템 3차원 비대면 훈련이 어떤 것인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로 대면 훈련이 불가능한 피난 약자 이용시설에 대한 새로운 훈련 방법으로 원주소방서에서 자체 개발한 비대면 훈련 방식입니다. 건물 구조, 소방시설 등 건물에 대한 정보를 3차원 디지털 모형으로 변환시켜 현장에 가지 않고도 건물의 내부 구조 습득이 가능하고 또한 인명구조나 화재 진압을 위한 작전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